아이를 이해하는 공간.
아이해.
안녕하세요. 아이를 이해하는 공간 SLP아이해입니다. 오늘은 특수학교와 일반학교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언어치료 수업을 진행할 때 자폐성 아이가 6살만 되어도 보호자님께 학교 진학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2년 후의 결정이지만 먼저 알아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아이를 특수학교에 보내느냐, 일반 학교에 보내느냐는 부모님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입니다. 먼저 일반 학교는 비장애인 아동과 초등교육을 전담한 담임 선생님이 있는 원반과 장애 아동과 특수교육을 전공한 선생님이 있는 특수학급이 있습니다. 원반에서는 통합교육을 진행하고 특수학급에서는 개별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특수학급은 학년이 다른 아이들 6명이 정원입니다. 특수학급 아이들은 개별화 교육이 필요한 국어와 수학 같은 과목은 특수학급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 외의 수업은 원반으로 이동하여 비장애인 아동과 함께 공부합니다. 특수학급에서 원반으로 이동 수업하는 경우가 많아서 특수학급에는 2명 정도가 남습니다. 그래서 특수학급 선생님이 학년이 달라도 아이의 수준에 맞춰 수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일반 학교를 가게 되면 비장애인 아이를 보고 모방할 수 있게 되고 일반적인 교과과정을 함께 공부한다는 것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하지만 학년이 올라갈수록 일반 교과과정을 따라가기 힘들어집니다. 사춘기를 맞는 비장애인 아이들의 시선도 달라지고 도움 없이 스스로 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또 특수교육을 전담하지 않은 선생님과도 어쩔 수 없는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특수학교입니다. 특수학교는 말 그대로 장애인 아이들이 공부하는 곳입니다. 6명의 소수로 된 반에서 특수교육을 전공한 선생님의 교수대로 개별화 수업을 하게 됩니다. 글자를 모르는 아이들은 연필을 잡는 법부터 선 그리기, 의자에 앉아서 집중하기부터 배웁니다. 자조기능이 약하거나 신변적 처리가 되지 않는 아이들은 실무사 선생님이나 공익요원을 통해 바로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특수학교는 한 번 입학을 하게 되면 초, 중, 고등학교까지 쭉 특수학교에서 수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폐를 가진 자녀의 학부모님들의 진학에 대한 고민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특수학교는 일반 학교에 비해 그 수가 많지 않고 모집 인원도 적기 때문에 입학과 정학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특수학교는 모방하여 배워갈 또래 상대가 없습니다. 간혹 같이 공부하는 특수아동의 좋지 않은 행동을 따라하기도 하고 수업의 진도가 늦거나 아예 낮춰서 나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일반 학교와 특수학교의 진학 고민은 모든 부모님들의 고민입니다. 만약 일반 학교로의 진학이 더 마음에 가신다면 저는 그런 학부모님들께 세 가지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 착석이 가능할 것. 둘째, 혼자 화장실을 쓸 수 있을 것. 셋째, 3어절 이상의 자발이 가능할 것. 이 말은 어느 정도 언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하여야 하고 앉아서 수업을 들을 만큼 집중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자조 기능 또한 갖춰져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가능하다면 일반 학교에서 3학년까지의 재학이 가능합니다. 다만 선생님들의 도움과 우리 아이를 옆에서 도와줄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3학년까지일까요? 1학년에서 3학년까지는 교과서에 약간의 쓰기와 읽기가 있고 그림이 많습니다. 4학년이 되면 교과서에 있는 지문도 많아지고 빨리 읽고 빨리 이해하고 빨리 풀어야 합니다. 그만큼 자폐아이의 학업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로 인해 학업 수업에 차질이 생긴다면 학급 친구들의 달라진 시선과 다른 학부모님들의 문의가 많아집니다. 심한 경우 학교 측에서 특수아동 부모님과의 면담을 요청하여 전학 이야기를 먼저 꺼내기도 합니다. 또 선생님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일반 학교의 원반 선생님은 특수교육이 아니라 초등교육을 전공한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아동 개개인도 중요하지만 학급 전체적인 균형과 형평성, 안전을 가장 우선시합니다. 마음으로는 장애를 가진 우리 아이를 더 배려해 주시고 한 번 더 손길해 주시면 좋겠지만 공무원 마인드로 정해진 규칙대로만 일을 처리하시는 선생님도 많기 때문에 이 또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을 탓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하는 것은 운에 따른 거지만 일반 학교로의 진학은 바로 우리가 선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마음도 어떤 선생님을 만나냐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학교를 가며 발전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오히려 퇴행이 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인연을 우리 아이에게 골라줄 수 없듯 이것 또한 자폐아이 또 부모님이 겪어나가야 할 필요한 사회적 경험이라 생각하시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부모와 선생을 고를 수 없다라고 하듯이 학교 진학 결정이 우리 아이가 어제보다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선생님과 학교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이해였습니다.
아이를 이해하는 공간.
아이해.